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크로노스 말씀드릴 건데 진짜 일단 먼저 엄청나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뭐냐면 제가 세력 정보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세력 정보 구한다 그랬죠. 근데 여기 목표가가 말이 안 됩니다. 너무 높아요. 지금부터 뭐 펌핑도 계속 일어날 텐데 지금 슬슬 나오기 시작했죠. 제가 차트를 이렇게 해놓은 건 이거 보라고 해놓은 거예요. 요 등락폭. 지금 역대 최고점이 여긴데 여기가 이제는 여기로 보일 겁니다. 이 정도로. 그러니까 여기보다 올라간다라는 얘기죠. 제 영상 혹시 시청하시면 미리 조심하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제가 이 정보를 구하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정말로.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한테는 이 자료를 그냥 무료로 보내드리려고는 하는데 무료로 받아보시고 매매는 진짜 큰 돈으로 하지 마세요. 일단 뒤에 다시 말씀드릴게요. 그냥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차트 보세요. 무빙 살벌하죠. 매수매도 한순간에 이뤄집니다. 고래들이 받아보는 내용 이거 진짜 VIP 정보 정말 어렵게 구했고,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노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리고 알트들 진짜 자금력 어마무시한 세력들 놀이터예요. 뭐 주식처럼 기관, 사모펀드 뭐 이런 게 존재하는 게 아니죠. 얘네 100% 세력이에요. 100%. 여러분들이 진짜 얘네들 자금력 확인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 보시면 진짜 미쳤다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 최소 10배, 최대 50배. 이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만 계속 돈 번다는 얘기 나오는 겁니다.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큰 수익을 내실 수 있는데, 아까 왜 적은 돈으로 하라고 얘기를 했냐면 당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일단 그러니까 시작을 큰 돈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선은 이 자료를 토대로 적은 돈으로 매매를 시작하세요. 어차피 정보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무리해서 매수하지 마시고 적은 돈으로 이 정보가 맞는지 검증을 한번 해보신 다음에 한번 끝내놓고 그 이후에 원래 시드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정보는 제가 진짜 확실한 곳에서 가지고 온 거니까 이 정보 꼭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 정보 안에 보시면 여러분들뿐만 아니라 좀 많은 분들이 아실 만한 그런 인플루언서들 이름도 적혀 있어서 제가 어디다 올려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달라고 하는 거예요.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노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예요.